전 자기보다 어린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선 그 나이 때의 과거 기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전 이런 점에서 어쩌면 꼭꼭 숨어버린 현재의 나를 이 과거의 내가 찾아 헤매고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 마치 숨바꼭질을 하듯이요. 기억 저편에 잊고 있던 멜로디가 들려왔다. 이상한 가면에 익숙한 멜로디. 마치 시공간이 멈춘 듯 모든 것이 비현실적이었다. 남자는 생각했다. 어쩌면 이 소리의 끝이 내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? 하고.